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절로 된 목적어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곧바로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절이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절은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진 덩어리입니다. 가령 다음은 절입니다. He died 30 years ago. 그는 30년 전에 죽었다. They're good at math. 그들은 수학을 잘한다. She lives in the house. 그녀는 그 집에 산다. 이와 같이 주어와 동사가 갖추어진 문장이죠. 반면 구는 주어와 동사가 없는 덩어리입니다. His death, 그의 죽음, their ability, 그들의 능력, a house under the bridge, 다리 밑에 집. 이것들은 누가 무언가를 했다 라는 말이 없으므로 구라고 부릅니다. 자, 우리는 지금까지 구로만 목적어를 만들어 왔습니다. She made me study hard. 그냥 내가 열심히 공부하게 만들었다. She promised to call me every week. 그녀는 나에게 매주 전화할 것을 약속했다. Would you mind turning off the radio? 라디오 좀 꺼주지 않을래? 자, 이것들은 주어나 동사가 없습니다. 누가 무언가 했다라는 말이 빠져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문장은 주어와 동사가 한 번씩만 나옵니다. 그러나 절을 목적어로 만들면 주어와 동사가 두 번씩 나오게 됩니다. 예문으로 살펴볼까요? 자, 가령 다음과 같이 아주 단순한 문장이 있습니다. I know the fact. 나는 그 사실을 안다. 자, 여기서 the fact는 주어나 동사가 없으니, 주어와 동사가 없으니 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the fact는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죠. 여기서 the fact 대신에 절을 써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말이죠. I know that he died 30 years ago. 나는 그가 30년 전에 죽었다는 사실을 안다. I know that they are good at math. 나는 그들이 수학을 잘한다는 사실을 안다. I know that she lives in the house. 나는 그녀가 그 집에 산다는 사실을 안다. 자, 이런 식으로 that으로 시작하는 절로 된 목적어는 뭐뭐라는 사실 혹은 뭐뭐라는 것으로 해석해 줍니다. 이렇게 쓰인 that은 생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주어 동사가 두 번 반복되는 것을 보고 아, 한 문장은 다른 문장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겠구나 생각해 보시고 둘을 나눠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한편 whether이나 if로 시작하는 절로 된 목적어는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을 해줍니다. I wonder if he died 30 years ago. 나는 그가 30년 전에 죽었는지 아닌지 궁금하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When, who, where, why, how, which와 같은 의문사로도 절로 된 목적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I wonder when he died. 나는 그가 언제 죽었는지 궁금하다. I wonder why they are good at math. 나는 그들이 왜 수학을 잘하는지 궁금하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이거는 게시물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으로 이번 강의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